우리 이 팀! 아, 지금부터 야, 우리 뭐 남자분들 뭐 우리 박명수 씨, 이혁재 씨를 비롯해서 야, 우리 신화의 우리 그 어, 동완 씨, 혜성 씨, 민우 씨, 우리 성은 씨, 뭐 황보 씨, 드디어 우리 전진 씨가 가장 어, 아까 얘기하셨던 당연하지에서 얘기했던
치마 입고 있더라. 치마 입고 있더라.
당연하지에서 얘기했던 치마를 드디어 입으셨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자, 맨 먼저 이혁재 씨.
저는 오늘 예 아무래도 우리 신화 여러분들이 춤에 있어서는 뭐 저희보다 한 수 위기 때문에 박명수 씨와 함께 독일에서 이 유럽의 구라파에 맞는 그런 퍼포먼스를 준비했어요.
네. 네네. 네. 네. 아, 두 분이 함께요.
예.
국내 최초 시도입니다.
예? 네.
어떤 개그맨들도 시도해본 적 없는 준비해봤어요.
어, 두 분이 뭔가 뭉쳤다는 얘기는 말이죠.
예.
일단 이혁재 씨, 잠시 후에 박명수 씨와의 한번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혜성 씨, 출사표를 좀 던져주세요.
잘해, 잘해 형, 잘해.
멀리 독일까지 왔는데요.
네네.
그분이랑 커플이 돼서 어, 앞으로 있을 커플 게임 즐겁게 하면서 좋은 추억 만들고 싶습니다.
네. 네. 그분, 오랜만에 한번 그분의 특징, 매력.
어깨가 시원하신 분.
황보 씨는 아니죠. <laughs> 황보 씨는 어, 과연 성은 씨일지 아니면 화요비 씨일지. 자, 일단 혜성 씨 춤을 좀 보여주셔야죠. 아, 은근슬쩍. 아, 뭐 예. 혜성 씨 준비되셨죠?
네?
음악과 함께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와우, 와우, 와우. 간다, 간다, 가신다. 와우, 와우. 어, 화요비 씨에게. 오, 어, 성은 씨 급격하게. 오, 어, 성은 씨 급격하게. 아, 성은 씨에게. 오, 오, 아우, 오, 혜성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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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순간 화요비 씨에게 움직였을 때 성은 씨가 황보 씨에게 붙었다가 아, 혜성 씨가 나타나자 다시 급격하게 본인의 자리로 되돌아가는 모습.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우리 동완 씨.
아, 지금 제 앞에 그녀가 떨고 있는데요.
아.
사랑으로 감싸주겠습니다. 따뜻하게.
그녀의 매력 뭔가요?
관자놀이.
관자놀이. 특이합니다. 일단 관자놀이가 이쁜 그녀를 위해서 노래를 한 곡 들려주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제가 정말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부르는 사랑의 멜로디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만 부르는 노래입니까?
제가 지금 딱 두 번 불러봤습니다.
아, 정말입니까?
네.
좋습니다. 오늘 세 번째군요.
아, 옛날 생각이 갑자기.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예, 예, 예. 이게 저, 어, 두 번의 그 죄송합니다.
노래하겠습니다.
이제 예, 예.
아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두 번을 부르실 겁니까?
아, 가사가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가사가 있어요.
저희가 한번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국말인가요?
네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게 저 코믹송은 아니죠?
르누아르 사랑의 멜로디.
저 동완 씨, 저 마이크는 좀 주시죠. 예. 자, 저 이게 좀 마이크까지 쓸 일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자, 동완 씨. 자, 아 그러면은 동완 씨는 바로 춤으로 가시겠다고요?
네, 그냥 아, 아 잠깐만요.
예. 자, 좋습니다.
네, 노래에 이어서 춤을 가겠습니다.
동완 씨의 멋진 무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You can't touch this. You can't touch this.
와우!
You can't touch this.
와우!
You can't touch this.
고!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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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music, my, my, my music hits me so hard, makes me say, oh my, yeah, that's how we living, and you know you can't touch this.
오! 오! 동완 씨. 자, 우리 그 동완 씨가 갑자기 성은 양에게 어, 달려가서 어, 성은 씨가 깜짝 놀. 자, 지금 황보 양 말이죠. 우리 그 혜성 씨와 동완 씨까지 끝난 상태. 그러나 아직 모릅니다. 우리 이혁재 씨도 있고요, 박명수 씨도 있고요. 자, 우리 동완 씨에 이어서 이번엔 야, 우리 그 민우 씨 어, 오늘 잔뜩 귀여우신데요. 아주 그냥 한껏 귀여우십니다. 어, 오늘 뭐 그 귀여움을 잔뜩 안고 오셨습니다. 자, 우리 민우 씨 출사표 한번 들어보죠.
안녕하세요. 신화항공의 새로 나온 스튜디오스입니다.
네.
아, 저기 스튜어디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tudent입니다. 아, 오늘 정말 이 독일 땅에서 이 독일 온 맥주에 취하고 싶었는데 오늘은 당신들한테 취하고 싶네요.
야, 당신들 드디어 황보양 처음으로 포함이 됐습니다. <laughs> 어, 일단 황보양 축하드립니다. 자, 민우 씨 노래를 들려주시겠습니까?
네,
아니면 바로 춤으로 가시겠습니까?
뭐 날씨도 추운데 후끈 달아오르죠 뭐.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민우 씨 음악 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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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와요, 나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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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주 씨까지. 동완 씨, 동완 씨. 어, 아니, 아니에요. 어, 동완 씨는 아니에요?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아, 어떻게?
아, 아 어떻게?
오!
Jumping music, D Js, fog machines and laser rays.
오! 오! 가요, 가요. 오! 신화짱!
Look out, weekend, 'cause here I come. Because weekends were made for fun, fun, made for
오! 오! 오!
work hard every day, every day.
오, 신의 손짓, 신의 손짓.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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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의 손짓, 신의 손짓. 오! 오!
It's all work and no pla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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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With the boss on my back, he don't give me any slack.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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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우, 혜성, 전진!
I sit down, I lay down, I daydream about my weekends.
전진! 와우! 야!
Gonna be look out, weekend, 'cause
아! 아!
because weekends were.
야! 민우 씨! 민우 씨! 역시 코미디는 슬랩스틱이에요. 아, 최고였습니다. 아, 정말 즐거웠어요. 우리 이번에는 민우 씨의 멋진 무대에 이어서 이번에는 박명수 씨 출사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 이 저 아름다운 나라 독일에서 이 멋진 정원에서 아, 이 품에 맞는 노래를 저희가 좀 들어야 됩니다.
네네. 자, 그러면 이혁재 씨와 박명수 씨가 준비한 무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이 독일까지 이 가발과 이 수염을 붙이고 정말 멋지게 준비를 하셨습니다.
아니 애써 뛰어넘는 이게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laughs> 보면서 진짜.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여자분들 매력 발산의 시간 한번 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먼저 우리 김성은 씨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김성은 씨, 음악 주세요. 자, 김성은 씨.
오, 음악. 박명수 씨, 오, 박명수 씨에게. 그렇죠, 박명수 씨 호응해 주세요. 예.
Now don't get me wrong, I gonna do you no harm. This song's for loving and you can put it I'm your main target, come and
오, 예. 자, 아, 우리 그 요번에는 김성은 씨에 이어서 우리 화요비 씨의 멋진 무대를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비 씨, 이걸 또 이 노래를 여기서 듣게 되네요.
Ooh, ooh, I know that when you look at me, there's so much that you just don't see. But if you would only take the time, I know in my heart you find. Oh, girls care sometimes who is always wrong. Can't you see the hurt in me? I feel so all alone. I wanna run to you. Ooh, I wanna run to you. Ooh, won't you hold me in your arms and keep me safe from harm? I wanna run to you. But if I come to you, ooh, tell me,
미안해. 미안해요. 어, 너무 무서워갖고 몰라. 오! 오! 야! 하이빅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드디어 이번에 여러분들께 매력적인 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우리 황보양 음악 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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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보 씨, 오! 오! 황보 씨, 오! 오, 황보 씨. 야, 황보 씨 씨에프예요. 와! 황보 씨, 오! 아! 어, 황보 씨. 야, 야, 오! 어, 박명수 씨에게. 어, 지금 뭔가 자세를. 오! 어, 씨에프, 어, 어, 어. 야! 오! 어, 황보 씨, 어머! 야, 지금 에릭 씨도 일어나고 앤디 씨, 전진 씨 다 일어났어요. 오! 어머나, 어머나, 어머! 그냥, 그냥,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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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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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보 씨, 와, 와, 야, 야, 아니 전진 씨, 앤디 씨, 에릭 씨가 일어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충재야 이제 안 창피해?
야, 이영재 씨부터 자, 한번 세 분 중에 커플이 되고 싶은 그분의 이름 한번 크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영재 씨, 하나, 둘, 셋.
황보.
강렬했군요, 인상이. 자, 황보 씨,
잘 생각해.
하나, 둘, 셋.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 뭐라고? 네, 안녕하세요.
익숙해, 익숙해.
괜찮습니까?
익숙해.
어, 눈이 좀 많이 충혈되셨는데. 자, 일단 황보 씨, 하나, 둘, 셋.
어, M.
민우 씨. 하나, 둘, 셋.
춤만 안 췄더라면.
오!
오케이.
아, 오케이. 야. 야. 아우. 이번에 신혜성 씨가 한번 그분의 이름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성은 씨와 화요비 씨가 계신데요. 자, 신혜성 씨. 하나, 둘, 셋.
그녀의 엉뚱함에 반했습니다. 화요비 씨.
화요비 씨. 화요비 씨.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하하 씨한테 진심으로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
예. 아씨 왜요?
아, 외숙모님이랑 데이트를.
아,
<laughs>
어차피 또 두 분 또 잘 되시면은 하하 씨하고도 친척이에요. 그러면 야, 대단해. 우리 이번에 동환 씨.
우리 만약에 이렇게 되면 바로 음악 틀어줘. 우리 만약에 동환이랑 성은이랑 커플 되면 바로 음악 틀어줘. 맞는 것 같아.
자, 동환 씨. 자, 하나, 둘. 아, 좋아요. 지금 좋습니다.
르누아르 사랑해. 아, 성은 씨 경쟁자가 많았더라도 끝까지 성은 씨를 쟁취했을 겁니다. 제 사랑을 받아주세요.
자, 성은 씨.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웃자고 있어.
박명수 씨. 자, 박명수 씨. 아직 기회가 남았어요. 박명수 씨. 박명수 씨. 아직 기회가 남았습니다. 강력한 우리 신화 세 분의 라이벌 박명수 씨가 한번 그분의 이름을 한번 자신 있게 불러보겠습니다.
지금 지금 씨디 철컥 다시 걸리는 소리 났어.
저희가 만약에 불러서 죄송합니다 나오는 순간 바로 음악 틀어드릴게요.
잘해. 잘해.
자, 와! <laughs> 자,
그래도 조금 교류 있는 동생을 선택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박명수 씨, 황복 씨가 황복 씨가 자, 황복 씨, 하나, 둘, 셋.
황복 씨. 황복 씨. 황보야. 괜찮아.
이들의 벌벌 붙여.
뭐?
Me like a friend, kiss me like a friend, say we'll never end. Searching for the colors of I wanna run to you. We never say goodbye. I will be near you.